자, 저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예, 이번에 정말 이벤트가 음, 보물상자를 까는 이벤트로 바뀌었어요. 예, 글로벌 서버하고 똑같은 진행 방식인 것 같고, 근데 이게 보물상자 포인트인지 아니면은 깐 횟수인지 몰라가지고 긴가민가 했었는데 포인트네요. 요거 참고하셔서 다음부터 또 계속 보물상자를 세이브 하셨다가 한꺼번에 까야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것 또한 스트레스라면 스트레스가 될 수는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저도 문득 상자를 혼자 까다가 아 그냥 영상으로 남기면 좋겠다 싶어서 에이에스엠알은 아니지만 <laughs> 예, 상자깡 하는 영상 남기려고 녹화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이 에픽 보물상자를 그동안에 소진을 했거든요. 많이. 혹시라도 개수일까봐, 상자 깐 개수일까봐 이거를 세이브하고 했는데 반대가 됐어야 됐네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퀘스트가 아직 남아있거나 하는 입장이면은, 퀘스트는 참고로 천 스테이지 이후부터는 퀘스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 전에 일반 상자를 소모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자깡 바로 갑시다. 아, 그리고 관전 포인트는 그동안 다이아 수급이 조금 많이 안 됐거든요. 상자를 세이브한다고, 원기옥한다고 다이아 수급이 안 됐는데, 다이아도 얼마만큼 많이 수급이 됐는지, 또 유니카드는 얼마나 잘 나오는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걸 하면서 저는 든 생각이 한 가지 있는데 이거 좀 중요한 거예요. 자, 일본의 공략 사이트에서 이 상자하고 그리고 격려 물약 이거를 일 순위로 우선순위를 뒀거든요. 시장에서 구매하는 일 순위를 뒀는데 사실상 격려 물약은 왜 저기 목록에 넣었지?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상자도 마찬가지예요. 상자가 일 순위에 있었던 거는 이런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일 순위에 있었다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격려 물약도 아마 요거 다음 이벤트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자면은 격려 물약 사용 횟수로 포인트로 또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요? 그게 아니고서야 이게 저기에서 순위에 저렇게 들 이유가 딱히 없긴 하거든요. 이게 두 배, 세 배까지 올려주는 거는 좋아. 근데 이거를 그 다이아 주고 계속 매일매일 구입하기에는 다이아가 풍족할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어, 굳이? 그리고 이게 일본 애들도 바보가 아닌데 애플레어 같은 걸 이용을 하면은 사실상 애니메이션만 빨라지긴 하지만 어, 그 기능을 이용하면은 사실 격려 물약이 딱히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두 배, 세 배가 늘어난다고 해서 여기서 얻는 보상 자체가 그 다이아를 대신할 만큼 그 정도인가? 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두세 배가 오-, 오른다고 해도 이 추가 보상에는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도 사실상 잘 모르겠고, 그리고 뭐 골드는 농장 때문에 뭐 필요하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유닛 경험치는 지금 현재로서는 딱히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아무튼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희귀 보물상자 갑니다. 이제 포인트가 조금 더 빡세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도 중간중간 상자 원기옥하면서 신화보물상자는 포인트도 없고 수량도 얼마 안 돼서 중간에 한 열네 개까지인가 모았다가 그냥 한 방에 써버렸는데 그거 쓴 건 잘한 것 같아요. 다이아 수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썼는데 이건 아, 안 모은 건 잘하는 일 같습니다. 이건 포인트가 일도 안 올라가죠.
와우, 천 포인트가 넘게 쌓이니까 이런 메시지까지 뜨네요. 일괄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런 기능이 있었구나. 어, 이거 까실 때 어차피 누적되니까 천 포인트 이상 이렇게 모으면 한꺼번에 이렇게 받을 수가 있네요. 편하네요. 확실히 열 개씩 모아서 까니까, 어, 전설보물 상자에서 에스에스알 카드가 그래도 꽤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거 다섯 개로는, 음, 맛이 없네요. 확실히 열 개 이상 까면은 이것도 뽑기 개념인가? 이 게임 천장 시스템 비슷한 게 십 회 뽑기 하면은 무조건 에스에스알이 포함되는데, 에이, 이건 그런 건 아니겠지? 자, 또 열 개 이상 갑시다. 어, 확실히 열 개 이상 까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무조건 전설 이상 등급 상자는 무조건 열 개 이상 모아서 까는 거 추천드려 볼게요. 데이터가 얼마 되진 않지만 뭐 밑져야 본전일까요?
그 이하 상자는 사-, 사실상 열 개씩 까는 게 딱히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자, 마지막 요거는 포인트가 없지만 높은 확률로 에스에스알 카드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조-, 좋은 게 좀 많이 떠줘야 돼요.
긴 밤이 끝날 때까지 성스러운 빛이 그대와 함께하리라.
와우, 픽도를 했네요. 제가 픽도 못한 영웅이 딱 두 개인가 있는데 드디어 그 중에 한 마리 픽도를 했고요. 빛속성 탱커. 어, 이제 음, 열, 십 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오십 퍼센트. 원래 이게 나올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인데 어, 좀 운이 좀 좋았네요. 확률의 영향이다 보니까 뭐 무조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아닌데, 뭐 아무튼 요것도 아, 다섯 개 뽑았을 때는 이렇습니다. 일단 총량의 법칙에 의하면 십오 회 뽑기를 해서 여섯 마리가 나온 거잖아요. 일단 데이터상으로는 뭐 삼십삼 퍼센트에 근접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여유가 있으면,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은 열 개씩 모아서 한번 까보세요. 자, 아무튼 오늘 아, 이것도 뭐 영상이니까 쉽게 모아서 까고 싶지만 다 까고 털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까면은 또 이게 상자가 또 계속 또 쌓이는 구조죠. 자, 과연 다이아는 얼마나 쌓였고 재화는 얼마나 쌓였는지 궁금하시죠? 그리고 또 이벤트 포인트가 얼마나 적립이 됐는지, 몇 바퀴나 돌아갈 수가 있었는지. 이게 모은 게 한 오 일 정도 원기옥 한 거라 막 그렇게 야무지지 못할 것 같은데, 일단 다이아는 만 다이아 정도 수급이 된 것 같고요.
와, 찔끔 모자라는데 일단 한 바퀴 완주 살짝 안, 안 됐네요. 즉 이 말은 뭐냐, 아, 물론 오늘 더 추가적으로 받을 상자 같은 게 많이 있고 시장도 아직까지 하나도 안 샀긴 한데, 어, 대략 오 일 정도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다는 거고, 이벤트가 일주일 기간이니까 이렇게 이전에 원기옥을 한 오 일 정도 모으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 수가 있다는 거고, 총 사 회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이벤트가 돌아오기 전에, 어, 약 보름에서 삼 주 가까이 원기옥 하고 난 후에 이쪽에 들어오면은 네 개의 라운드를 무과금도 다 <laughs> 모을 수 있다는 결론이 이렇게 산출되는데, 보름 동안 상자를 하나도 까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 발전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죠. 다이아 수급도 수급이지만 이제 각종 재화 같은 게 얻지 못하기 때문에 뭐 스킬 레벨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로 얻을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니까, 야, 근데 여기서도 이제 또 다이아 수급 이렇게 돼서, 야, 좋긴 하네. 이렇게 하면 이만 칠천오백, 거의 만 칠천오백 다이아 버는 거네.
무기를 거두세요. 모든 생명은
종족 간의 공존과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마음껏 취하라. 내일의 걱정은
시끄러워! 당장 입 다물지 않으면 영원히 침묵하게 해.
가시밭길 속에서도 한 송이 장미처럼.
음식은 식기 전에 먹어야 제맛이지. 뷔페? 그
신뢰? 그 신뢰가 나를 여기까지 몰아넣었지. 이제 난 진정한 고수는 나서지 않는다.
야, 아직 팔 티어 안 된 것들은 다 자아 내 스펙 업그레이드에 도움이 되는
그저 모두가 나를 위해 싸우도록 하는 거지.
말을 잘 들어야 술을 주겠다고요.
부분들이라 너무 행복하네요.
계속 장난치면
또 에이치피 삼 퍼센트.
어느 전쟁 끝에는 결국 모두 패자가 될 것이다.
이른바 재능이란 네 노력에 닿는 끝이 누군가에겐 시작점에 불과하다는 거지.
엘프의 여왕께서 전장에 강림하신다. 푸른 폭
내가 필요한 건 아주 약간의 피야.
이것도 일괄 승급 기능이 있으면 좋은데 없죠.
아프지도 않.
약자에게는 나의 방패가, 악당에게는 나의 망치만이 닿을 것이다.
탐욕?
나는 그저 바람을 따라 걸을 뿐이다.
암살자에게 후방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 파도를 가르고 물결을 넘어 용맹히 전진하라!
너무 어설픈 거 아니야? 이백 미터 밖에서도 네 소리가 들린다고!
드디어 치권을 터득한 것 같아. 아, 잠깐만.
나랑 싸우겠다고? 그럼 이 칼이 낫겠다.
뭐? 검성 그 노망난 변태를 조심하라고? 바다의 모든 역사는 조개 껍데기에 새겨진다고 했어.
악인에게는 심판도 과분한 일이다.
내 앞에 빛 한 줄기 보이지 않아도 나는 진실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야, 그러니까 이게 오 일 동안 원기옥 한 게 이 정도인데, 물론 이 수치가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수치인데, 이게 이제 이런 미세한 차이들로 인해서 스테이지가 안 밀릴 게 더 밀리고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원기옥이 장단점이 확실히 있죠. 그동안에 나-, 내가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느려지지만 후위를 도모하고자 만능 조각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원기옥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원기옥을 해야지 될 것 같고요. 이 순위권 경쟁 같은 거는 사실상 이 pay to win 게임에서 과금하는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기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아, 나는 그냥 순위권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을래 라고 생각을 하고 my way 하셔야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한 방에 다 정리가 돼버렸네요. 너무 좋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늘 상작강 영상이었습니다. 빠이염!